Would you be my love, oh baby? Would you be my love? Don't hesitate your love, don't baby hesitate your love. 옷장에 문을 여는데
병든 연애 처방전을 드리는 연애 토크 라디오 연애응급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생겼어. 커피에 타지 않았었던 설탕 한 스푼, oh, 달콤한 일 생길 것 같아. Yeah, one, two, step by step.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어김없이 이번 학기에도 찾아왔네요. 마지막 화 말이에요. 오늘이 바로 연애응급실의 마지막 진료날이랍니다. 시간이 빠르게 흘러서 또 오고야 말았습니다. 대체 시간은 왜 이렇게 빠른 걸까요? 뭐 종강이 다가오고 있어 좋긴 하지만 헤어짐은 언제나 아쉬움을 남기기 마련인 것 같아요. 문득 더 좋은 처방전과 더 좋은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만났어야 했는데 벌써 끝이라니 하는 아쉬움이 많이 드네요. 연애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들의 연애에도 언젠가는 끝이 있기 마련인데 저와 같은 아쉬움을 남기지 않으려면 순간에 집중하고 줄 수 있는 사랑 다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다 퍼주고 난 뒤의 연애는 후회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희의 마지막을 행복하게 장식하고 싶지만 원래 좋은 끝이란 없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연애응급실의 주제도 바로 저희의 상황과도 같은 끝이랍니다. 여러분, 저희 첫 화 기억하시나요? 첫 화의 주제가 바로 시작이었는데 마지막 화의 주제는 끝이라니. 빅픽처 대단하지 않나요? 그럼 마지막 진료에는 어떤 환자분들이 끝과 관련된 사연을 가지고 연애응급실을 방문해 주셨는지 노래 한 곡 듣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반자카파의 널 사랑하지 않아.
이렇게 저렇게 미루다 마음만 더 자라잖아.
무슨 말을 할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고개만 떨구는 나, 그런 날 바라보는 너, 그 어색한 침묵.
널 사랑하지 않아. 너도 알고 있겠지만 눈물 흘리는 너의 모습에도 내 마음 아프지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미안하다는 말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
그냥 그게 전부야. 이게 내 진심인 거야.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너도 알고 있겠지만 눈물 흘리는 너의 모습에도 내 마음 아프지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미안하다는 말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
그냥 그게 전부야. 이게 내 진심인 거야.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미안하다는 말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 그냥 그게 전부야. 이게 내 진심인 거야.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안녕하세요. 제가 연애응급실에 찾아온 이유는 끝이 보이지 않을 것 같았던 저의 연애에 끝을 내고 싶기 때문입니다. 무슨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닌데 진짜 이유라도 있으면 끝을 내기가 더 쉬울 텐데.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저 혼자서 권태기가 찾아온 걸까요? 요즘은 남자친구를 봐도 설레지 않고 귀찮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남자친구가 저에게 잘못한 점은 따로 없습니다. 저도 제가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진 모르겠는데 사람 마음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이제는 얼굴을 봐도 설레지가 않아요. 연애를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이런 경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어떤 계기가 있어서 헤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저 혼자서 그냥 마음이 증발해버린 것 같습니다. 더 머리 아픈 건 남자친구는 전혀 그런 것 같지 않아 보인다는 거죠. 진짜 사연을 보내면서도 제가 쓰레기같이 느껴지는데 남자친구는 지금도 저에게 만나면 어디 놀러가자 하면서 카톡을 보내는 중입니다. 이런 고민을 딱히 어디다가 풀어놓을 수도 없어서 사연 보내봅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계속 지내는 것도 남자친구한테 못할 짓을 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불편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우리의 관계에 끝을 낼 수 있을까요? 네, 사연 잘 들었습니다. 환자분이 이상하신 게 아니라 이런 경험은 한 번쯤 해보셨을 학우분들이 꽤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연인에게 권태기를 느껴보신 적 다들 있으신가요? 내 마음이 그전 같지 않고 달라진 느낌을 온몸으로 느낄 때 말이에요. 함께 있어도 전혀 즐겁지 않고 행복하지 않을 때, 이제 이 사람을 향한 내 맘이 전과 다르구나를 확실하게 느낄 땐 환자분처럼 뭔가 모르게 미안한 감정, 슬픈 감정 등 온갖 복합적인 감정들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어쩌면 이건 당연한 사랑의 과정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환자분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사람 마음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우리 마음인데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잖아요. 이 또한 내 감정이니 그걸 받아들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게다가 남자친구분은 전혀 이 상황을 모르신다고 하니까 저도 좀 마음이 아프네요.
어떻게 하면 상처 주지 않고 관계를 끝낼 수 있냐고 사연 보내주셨는데 상처받지 않고 끝나는 관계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 사실을 받아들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최대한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방식으로 다가가면 좋을 것 같아요. 환자분에 비해, 분에 비해 남자친구분은 전혀 이별에 대한 준비가 없으셨을 테니까 이별을 준비하실 시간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로 헤어지자고 하는 건 아마 남자친구분께는 굉장히 큰 충격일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내 마음이 전과 같지 않다, 우리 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싶다고 말하고 남자친구분이 충분히 이별을 받아들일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어떨까요? 분명 슬프고 아픈 일이지만 환자분이 꼭 잘 극복하시길 저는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연애응급실에 찾아온 이유는 끝이 난 연애 후에도 전애인을 마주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씨씨라서 그렇긴 하지만 사실 직접적으로 마주할 일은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직접 마주하지 않아도 이게 같은 캠퍼스 안에서 연애를 하기도 했고 동시에 알고 있는 사람도 몇 명 있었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마주치는 일도 많습니다. 굳이 알고 싶지도 않은 소식을 접해야 한다거나 나의 소식이 의도치 않게 그 사람의 귀에 들어간다거나 하는 일이 종종 있거든요. 헤어진 지 오래된 게 아니라서 더 주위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진짜 아무렇지도 않고 오히려 혼자만의 시간을 잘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취미생활도 전보다 더 열심히 하고 학업에도 집중할 수 있고 친구들이랑도 자주 만나거든요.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저를 위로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일 때마다 손이 오글거린다고 해야 할까요? 왜 당사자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본인들이 더 그러는지. 솔직히 말하면 신경이 하나도 안 쓰인다면 거짓말이겠죠? 그렇게 짧은 연애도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진짜 깔끔하게 끝을 내고 싶은데 그게 많이 힘든 일인 것 같네요. 진짜 괜찮다가도 분위기가 그렇게 잡혀버리면 저도 그 분위기를 타게 되는 것 같아요. 아직 완벽하게 정리되지 못해서 그런 걸까요? 하루빨리 그전의 저로 돌아가고 싶어요.
네, 두 번째 사연 듣고 오셨습니다. 와, 이 사연은 많은 전 씨씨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사연이네요. 그렇죠? 씨씨의 특성상 헤어지고 나서도 자주 학교에서 마주치는 일이 생기겠네요. 서로 사랑할 때는 정말 좋은 장점이지만 헤어지고 나면 꽤 불편한 일이겠어요. 그리고 씨씨는 본인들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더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본인의 연애와 이별도 아닌데 말이죠. 그렇게 자꾸 이야기가 나오고 괜찮냐고 되묻고, 그럼 나는 정말 괜찮은데 괜히 분위기에 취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환자분의 이야기가 더욱 공감이 가는데요. 음, 제 생각에는 아직 환자분에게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이별을 받아들이는 것을 포함해 주변 사람들에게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도 괜찮을 만큼의 시간이 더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금 당장 깔끔하게 끝내고 싶으시겠지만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아주 잘하고 계시잖아요. 친구들도 만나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고 환자분의 취미생활을 즐기기도 하시고 말이죠. 이렇게 내일에 집중해 열심히 생활하시다 보면 환자분도 모르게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그때가 분명 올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지금처럼 계속 지내다 보면 어느 순간 머릿속에서 지어지는 날이 있을 거랍니다. 이 사연과 관련해서는 시간이라는 처방전을 내려주고 싶네요. 연애응급실의 마지막 진료까지 끝이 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의 처방전이 없다니 시원섭섭한 기분이네요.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는 마지막 노래인 만큼 저희 방송의 시그노래인 엑소 첸백시의 누가 봐도 우린 듣고 댓글 타임 같이 가져보도록 할게요.
Would you be my love, oh baby? Would you be my love? Don't hesitate your love, don't baby hesitate your love. 옷장에 문을 여는데 기분이 이상해. 잘 보일 일이 생겼어. 커피에 타지 않았었던 설탕 한 스푼, oh, 달콤한 일 생길 것 같아. Yeah, one, two, step by step. 너와 내 사이 점점 비좁아. 누가 툭 건들면 너를 안아도 안 이상해. 그런데 주저하는 내가 이상해. Oh, 어쩌면 우리 할 말이 생기려나 봐. 요즘 종종 네 꿈을 꿔. 손끝에 느낌이 선명해. 너와 내 사이도 선명해.
나를 아끼지 마요. 남겨둔 그 맘을 내게 다 써요. 우린 지금부터 시작해도 모자라. Oh yeah, 날이 너무 좋아요. 내 눈에만 괜히 이런 걸까요? 누가 봐도 우리 사이 사랑. Yeah, one, two, step by step. 나만 보면 짓는 미소봐. 누가 툭 흔들면 쏟아져 버릴 것 같은 내 사랑. Yeah. 요즘 종종 잠이 안 와. 이렇게 저렇게 미루다 맘만 더 자라잖아.
내게 맘을 열어요. 그 다음에 내가 시작할게요. 어느 누가 봐도 우린 이미 사랑.
우린 지금 새빨간 거짓말 중이야. Yeah.
매일 밤 그 인사를 보내놓고서 하고 싶은 말 있잖아.
Oh yeah, 내게 맘을 열어요. 그 다음에 내가 시작할게요.
누가 봐도 우린 이미 사랑. 음, oh yeah.
Would you be my love, oh baby? Would you be my love? Don't hesitate your love, don't baby, hesitate your love. Would you be my love, oh baby? Would you be my love? Oh yeah.
마지막 화 미리 보기 게시글에 달린 댓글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처음 댓글입니다. 처음뿐 사랑하지 않는 연애를 계속 이어가는 건 상대방에게 상처입니다. 다시 사랑할 자신이 없으면 헤어지세요. 라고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맞아요. 지금 환자분의 상황에서는 어떤 방향이든지 간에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밖에 없답니다. 상처를 주기 싫어하는 마음도 어쩌면 그렇게 되면 자신이 불편해서일 수도 있어요. 지금은 어쩔 수 없어도 강단 있게 끝을 내야 할 순간인 것 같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첫 번째 환자분, 남자친구분도 환자분 마음이 식은 거 알고 있을 것 같아요. 빨리 헤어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댓글 달아주셨네요.
환자분에게 티는 많이 안 났지만 상대도 이미 자신에게 마음이 떠났다는 걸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마음이 떠나면 티가 나기 마련이니까요. 하지만 그걸 인정해버리면 본인이 너무 힘들어지니까 회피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 댓글입니다. 오랜 시간 사랑했던 사람과 헤어졌는데 그 마음이 어떻게 빨리 정리가 되나요? 원래 헤어지는 게 사랑했던 시간만큼 걸린다고 하잖아요. 그냥 언젠간 잊게 되실 겁니다. 라고 댓글 달아주셨네요. 제가 드린 처방전과 유사하네요. 힘들어도 그냥 지내다 보면 어느 순간 다 잊혀지실 겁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진짜 두 번째 사연분, 자기는 괜찮은데도 주변에서 더 그러면 분위기 때문에 더 서러워질 것 같아요. 진짜 친구들한테 계속 그러면 힘드니까 얘기를 안 해줬으면 좋겠다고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라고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혼자 있을 때는 괜찮고 그러시다면 친구에게 말하세요. 나는 아직 그 말을 하는 게 불편하니까 그만해줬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하면 간접적으로 만난 횟수도 줄어드니까 더 빨리 잊혀지지 않을까요? 마지막 화의 마지막이네요. 여러분 연애에도 항상 끝이 있지만 끝은 항상 시작과 함께한다는 거 아시죠? 저희 지금은 비록 끝이지만 다음 학기에 다시 새로운 시작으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될 거예요. 아직 어떤 방송, 방송으로 찾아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연애응급실보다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뵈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연애응급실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건강한 연애를 응원하는 연애응급실이었습니다.
Would you be my love, oh baby, would you be my love? Don't hesitate your love, don't baby, hesitate your love. 옷장에 문을 여는데
이상으로 연애응급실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기술 장민지, 진행 좌현진이었습니다.
커피에 타지 않았었던 설탕 한 스푼, oh, 달콤한 일 생길 것 같아. Yeah, one, two, step by step. 너와 내 사이.